꼴 좋다. 자, 여러분, 전 국민의 주 4.5일제에 대해서 전 국민에게 물어봤답니다. 여론조사로. 어떤 결과가 났을까요? 좌우의 정치권들은 우리 국민들이 주 4.5일이 아니고 주 4일도 원한다 이런 말들 하고 선동하고 있죠. 맞죠? 근데 어떤 여론 결과가 나왔느냐? 대한민국 전 국민의 63%가 주 4.5일에 반대한다. 박수! 우리나라 국민들이요, 주 5일을 찬성하고요, 주 4.5일을 반대하는 사람이 뭐다? 63%다. 찢재명이가 도입시키려고 했던, 국민들이 좋아할 거랬던 주 4.5일제에 대해서 전 국민의 63%가 주 4.5일제를 반대한다. 그리고 찬성은 몇 프로? 에게 32%다. 32%는 노조일 거야. 공무원들하고 철밥통 놈들. 안 그래요? 저거는 좋지. 공무원하고 노조놈들, 대기업 놈들. 그래서 주 4.5일제는 때리치아라마 63%의 국민이 싫어하고 있습니다.